난 향산.
나는 모찌 남매 채널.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입양마을에 첫 이사온 향산입니다. 자, 라고 말, 누군가 말하고 있다. 씨. 아, 무츠는 요즘 이사날이 다 됐는데 지금 방에서 뭐하고 있지? 점점 방에 다가갈수록 이상한 돼지 목소리가 들리던데? 응? 응? 방에 없네? 아, 이거 내 방이지? 무츠야, 네가 왜 백집대에 살고 있어, 이 자식아!
아니, 이거 너무 커서.
아, 이거 너무 커.
응?
근데 내 바 아니야? 내 아이바냐?
오빠, 오빠 방 가서.
<laughs> 왜 내 방이? 여러분, 오늘 사연 못 줍혔습니다. 야, 야, 빨리 일어나.
아, 싫어.
내가 학교 가야지.
학교, 학교 싫어, 학교 싫어.
<laughs> 그게 안 사, 씨. 아, 뭐. 야, 이따가 같이 가야, 학교 가야 되니까 빨리 일어나. 일... <clears throat> 아씨. 야, 내가 유괴범이야? 유괴범도 아니고 왜 저러지?
아, 진짜?
응.
얘들아, 엄마 왔단다.
엄마!
엄마란다.
엄마!
아우, 그래, 그래, 그래.
엄마 표정 왜 그래?
엄마는 항상 웃고 있단다.
무서워. 문 잠가야겠다.
아따! <clears throat> 아, 딸, 딸, 가, 가래가 걸렸어. 아니, 갈, 가래가 걸렸었어. 아, 딸, 딸, 아, 딸! 모찌야! 모찌야, 이리 와. 내려와.
왜요?
내려와. 학교 가야지.
싫어요.
학교 가야지.
학교 싫어.
학교 가야지! 어디 보자.
싫어요.
우리 딸이 좋아했던? 어머나, 자, 여기 떡이, 떡이 있네. 이 떡 안, 이, 이리 안 오면 떡 안 준다.
문 잠궈야지.
오빠 줘야지. 아, 향, 향아, 우리 향산이 어디 갔, 어?
아냐냐냐냐냐.
아직 손에 있는데? 응? 딸?
야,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laughs> 아니, 딸, 얘 어디 갔어? 아, 아, 향, 니네 오빠한테 줘야겠다.
안 돼. 내 거야.
빨리 내려와. 학교 자유, 학교 가면은 이거 도시락을 줄게.
싫어.
응, 응.
어디까지 가? 응? 학교 보내게?
성공, 성공해줄. 자, 이제 내가 이거 먹고.
안 돼! 안 돼!
<laughs>
나 집에 안 들어올 거야. 어, 저기는 뭐지? 쪼꼬미 집은
아유, 엄마 분장하기도 힘들다. 아유. 자, 자, 엄마 분장 성공.
오빠가 나.
난 이제 그러면 자러 가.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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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자? 응?
음.
못 자!
문장 왜
학교 가야지! 못 자! 문 열려!
문장 왜
문 열어, 문 열어. 야, 뭐지? 야, 오라비가 잘못했다.
내, 내 찹쌀떡을 먹은 채로 안 주겠다.
아니, 찹쌀떡 여기도 있어. 저봐. 저봐, 여기가 찹쌀떡 있죠?
뭐야 이거. 찹쌀떡인지 확인하겠어. 주면은 내가 열겠다.
음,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안, 안 열,
아니, 이거 나.
안 열어야겠다. 안 열어야겠다. 아, 내 거, 내 동물.
<laughs> 어, 야, 야, 자자.
나 안 열려줄 거야. 내 동물 건드렸어.
음, 아니, 나 이거 문 꼈어. 야?
문 계속 꼈다.
문 꼈어, 문 꼈어.
거짓말 치.
아, 진짜 문 꼈어.
내가 밖에서 봐야겠다. 안 꼈구만, 멍청이.
어, 꼈고. 응? 아, 꼈어, 꼈어. 야, 무찌야! 무찌야! 아이, 야, 이리 와라, 이리 와. 야, 무찌야, 이리 와. 야, 무찌야! 아, 저거 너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무찌야.
얘라.
아, 내가.
내 모찌도 먹고, 응?
응.
내 동물도 뺏어가고 안 좋대요.
알겠어, 저 이거 줄게. 야, 이거, 야, 이거 줄게, 이거. 야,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야. 이거 줄게. 이거. 야, 사탕 줄게! 야, 사탕 줄게.
됐다.
이거, 이리 와.
싫어!
야.
모찌, 모찌.
야. 어, 야.
모찌를 내놔. 모찌를 내놓으라고.
알겠어, 찹쌀떡 줄게, 찹쌀떡. 자, 여기. 내려오면 내가 이거 줄게. 내려오면 내가 이거 줄게.
찹쌀떡 말고 모찌.
아니, 그런 거 못 치잖아.
문장 와야지 차카차카.
아, 또 뭐는 왜 진짠가, 씨. 야.
아, 뭐야.
야. 문 열어. 자, 이거 줄게.
저러고 내가 밖에 나가면 혼자 먹어. 먹어. 응?
자, 주출. 응?
맛있겠다.
어이.
이거 먹고 안 가야지.
야, 씨!
그 생각은 못했구나.
아, 열쇠 나한테도 있고, 있거든?
<laughs>
열쇠 이거.
언니.
어, <clears throat> 어디지?
언니.
아, 문따기가 어디 있지? 아, 여기 또. 어? 어? 야! 그랬어, 잡아!
니, 오! 윙?
아, 그랬어! 아, 얘가 말을 못쓰구나. 어, 어. 에? 저기요?
네?
모찌님? 학교 가야지.
오빠는 왜 안 가는데 문 잠궈야지.
아니, 나는 이제 성인이잖아!
응. 문 잠갔어. 못 들어와.
어? 잠깐, 전화가 네, 선생님? 어, 아, 그, 학교요. 아, 아, 그 감기 걸려가지고 못 갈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끊을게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예. 오늘 이렇게, 모찌 학교 보내기 실패.
메롱.
야! 야, 모찌야, 이리 와! 야, 모찌야! 문 열어! 야!
못 열지롱. <laughs>